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가 재유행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주간을 비대면 온라인 예배로 드릴 예정입니다. 이러한 결정을 할 때마다 목회자로서 참 힘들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 예배를 반드시 회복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누군가 살면서 누군가 우리를 편들어 준다고 느낄 때 우리는 참 힘이 되죠. 그런데 우리를 편들어 주는 그 바로 그 자가 큰 권세를 가진 분이라고, 분이라면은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어, 마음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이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떤 상황에서 우리를 편들어 주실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시면은 어떤 일이 생길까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핍박합니다. 다윗의 인생길은 어, 위기의 인생길이었습니다. 그가 왕이 되었지만은 왕이 되면은 인생의 위기가 다 끝이 나야지 맞다고 여겨지는데, 가난하게 왕이 되기 직전까지도 가난하고 힘든 길을 살아왔던 그였지만 왕이 되고도 늘 죽음의 위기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사람들을 통해서 오는 위기였습니다. 이는 우리 모든 인생들도 거의 비슷할 겁니다. 분명히 이번에 얼마 전에 왔었던 폭우로 인해서 홍수들이 났고 산사태들이 우리의 어, 사회에서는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뭐 코로나십구라는 전 세계적인 이 바이러스와의 전쟁이 우리에게 천재지변으로 다가온 위험이지만은 사실은 이런 것보다도 대부분의 위험은 우리 사람들에게서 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왜 이럴까? 사탄이 사람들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배우자, 가장 가깝다고 할 수 있는 영촌이라고 할 수 있는 배우자, 그리고 가족, 친척, 지인들이 특별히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사람을 통해서 오는 위험이 우리에게는 가장 아프고 고통스러운 위험이 됩니다. 우리는 다윗을 잘 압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어, 무찔렀을 때 사울은 자기의 약속대로 다윗을 사위로 삼습니다. 왕의 사위가 되었으면 사울 왕의 그 소원이었던 저놈만 없애주면 사위로 삼겠다 했는데 소원대로 그놈을 없애줬는데 사위가 되었는데 장인 사울이 다윗, 사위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또 다윗은 나중에 왕이 되었어도 가장 가까운 친아들이었다고 할 수 있는 압살롬 때문에 죽을 뻔하고 쫓겨다니는 위험을 겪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인생길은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서 그리고 적한테서 그야말로 안팎으로 공격을 당하던 참 위험한 길에 서 있었던 인생이었습니다. 어떨 때는 전쟁에서 죽을 뻔하고 어떨 때는 전쟁이 아닌 왕궁에서 그를 반대하는 자들의 음모와 중상모략으로 공격받고 죽음의 바로 직전까지 몰린 적이 정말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은 위기의 순간들이 그에게는 얼마나 많았던지 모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어디 다윗만 그렇게 했습니까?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들로 인해서 갖가지 어려움을 겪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사실 아니겠습니까? 주변에서 우리 정말 천재지변 이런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보다도 생활 속에서 사람들을 통한 어려움이 얼마나 크냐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웠던 사람들을 통해 어려움을 겪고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로부터 어려움을 겪고 본의 아니게 적이 된 사람에게서 느닷없이 공격을 당하기도 합니다. 본문에서 다윗도 바로 이 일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삼 절에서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했습니다. 마치 홍수같이, 마치 쓰나미같이 우리를 덮치는 사람들을 통한 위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공격이 어떨 때는 사냥꾼의 올무처럼 다가왔다. 새라든지 짐승들에게 사냥꾼의 올무는 치명적이죠. 새가 날아가다가 사냥꾼에게 걸려들면은 몸을 뺄 수가 없고 그대로 잡히고, 또 어, 들짐승들, 네발짐승들 사냥꾼의 그 덫에 걸리기 시작하면은 사냥꾼이 풀어서 잡아가기 전까지 헤어나오고자 빠져나오고자 한다가 발목이 부러지고 떨어지고 하는 게 올무. 사냥꾼의 올무같이 다가와 우리 인생을 위험에 빠뜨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측도 못했고 아무런 대비도 못했기에 우리 인생은 늘 위기에 놓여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역시 스스로는 그 위험에서 빠져나올 수 없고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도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게 바로 우리 살아가는 인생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일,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라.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뒤도 연결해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라겠죠. 또 시편 백이십팔 편 팔 절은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다윗은 인생이 당하는 그런 위험을 이야기하면서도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도 인생이라는 길에서는 늘 이런 위험을 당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위험 때문에 좌절하고 눈물을 흘리고 아파하는 것으로 끝이 난다면은 우리는 성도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고백이 있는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인생의 그 위험 속에서 우리 스스로 빠져나올 수도 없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더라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뭡니까? 구원은 계단과 같은 게 아니에요. 계단은 말이죠, 한 계단, 제가 다니던 중학교 때 그 앞에 본관 올라가는데 오십 개의 계단이 있어요. 그래서 오십 계단이었어요. 하나를 디디면은 두 번째 계단, 세 번째 계단 이렇게 쭉 해서 오십 개 계단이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는 것과 구원은 달라요. 구원은 한 계단, 두 계단, 세 계단 이렇게 올라와서 구원, 마지막 구원이 있는 계단까지 계단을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계단이 올라가지면은 마지막 용을 쓰면은 우리가 계단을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구원은 그게 아니에요. 구원이라는 높은 반석 위에서 그보다 한참 밑에 정말 끝이 없는 곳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우리를 위에서 어느 손이, 강력한 손이 내려와서 우리를 건져서 쑥 끌어올려서 구원의 반석 위에 놓는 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길에서의 위험이라는 것이 마치 수렁에 빠져있는, 깊은 수렁에 빠져있는 구원받지 못한 우리였지만은 우리 주님의 그 손이 우리를 붙잡아 올리셔서 그 위험에서, 그 수렁에서 우리를 구원의 반석으로 끌어올리셨다라는 이 고백이 오늘 다윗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노래하고자 하는 주제가 되는 것이죠. 비록 우리가 올무에 걸렸을지라도, 비록 함정에 빠졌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를 그대로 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니시고 절대로 포기하는 분이 아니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믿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일, 이 절에서 다윗이 확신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벌써 끝나도 끝나지 않았는가 라는 고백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 주셨다라는 지난날의 모든 일에 대한 확신이고 앞으로의 확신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이 확신은 하나님께서 인생의 고통의 그 현장에서 당신의 자녀들과 늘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에 대한 믿음이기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있을, 있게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 선포했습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팔 절인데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라고 이 시편을 마지막으로 노래하는 겁니다. 바로 이 사실 때문에 우리가 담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자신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담대하게 선포하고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절대로 겁내지 않는 것. 소년 다윗, 다윗이 소년 때에 골리앗에게로 나아갈 때 했던 말 여러분 기억하시죠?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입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그렇게 나아가서 승리했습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사는 것, 이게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우리는 곡조에 받쳐서 찬송할 수 있지만, 곡조가 없지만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이 선포했을 때 하나님은 그곳에 영의 곡조를 다시고 찬송으로 듣고 계셨다는 것이, 이것이 바로 성도가 살아갈 인생의 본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전에는 떨, 두려워서 떨고 신음하고 비명을 질렀을지라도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고 나의 도움이시라는 것을 확신하고 평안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선포하며 찬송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를 더 묵상해 봐야 됩니다. 문제는 말이죠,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있느냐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그리고 이십 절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표준, 표준 새번역의 번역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나를 간절히 찾는 사람을 만나준다. 이십 절입니다. 나는 의로운 길을 걸으며 공의로운 길 한가운데를 걷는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니시는 길로 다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다니시는 이 길은 의로운 길, 공의로운 길이라고 하셨는데, 이 길은 성도가 가야 할 길이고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좁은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저 십자가의 좁은 이 길을 걷지 않고 자기의 길을 걷는다면 자기의 길에서는 하나님이 다니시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 수가 있고, 만나지 못한 하나님께서 성도의 편이 되어 주실 수도 없고 성도의 도움이 되어 주실 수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이었던 에이브라함 링컨. 링컨은 참 기도를 많이 했던 대통령이었습니다. 남북 전쟁을 치르는데 정말 많은 사람이 죽었거든요. 그는 그것을 아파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링컨이 이끌고 있는 북군의 숫자는 군인 수도 많았고 그리고 무기와 여러 가지 여건들도 다 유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싸우면 늘 졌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더 열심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북군 측에 있는 어, 지역의 교회와 어떤 사회의 지도자들이 대통령을 위로하러 왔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링컨에게 말했습니다. 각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북군의 편이 되셔서 북군이 승리할 수 있게 해달라고 날마다 눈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자 링컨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했답니다. 여러분, 이게 맞지 않습니까? 어쩌면 링컨의 이러한 믿음의 자세 때문이었을까요? 링컨의 북군이 늘 지던 링컨의 북군이 남북전쟁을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링컨이 하나님 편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링컨의 편에 되어, 편이 되어 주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님들, 말세에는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거짓 지도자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거짓 지도자들은 늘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합니다. 그들 거짓 지도자들로 인해서 말세에는 늘 다투는 세상이 됩니다. 거짓 지도자들 때문에 모든 교회들이 큰 곤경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미 오래된 일이기도 일이지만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최근 들어서 우리 사회에서 기독교가 더 큰 곤경에 빠져 있습니다. 특별히 개신교가 빠져 있습니다. 온 세상을 덮친 코로나십구라는 사태를 모두가 협력하여 극복해 가야 할 때 우리 사회의 구성원들이 인정하는 보편적인 수칙대로의 삶이 절대로 필요한 이때에 오직 자기 생각대로의 하나님을 주장하면서 사회로부터 질타를 받고 또 교회들마저도 질타를 받게 하는 거짓 지도자들의 이 만행을 하나님의 편이라고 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지켜주시는 이 나라임이 분명한데 자기는 하나님의 편에 서지도 않으면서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내 편이라는 교만함과 무례함을 어떻게 해야 한단 말입니까? 그러나 솔직히 말해서 어디 그런 거짓 지도자들만의 이유로 교회가 이렇게 곤경에 빠졌겠습니까? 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의 탓 아니겠습니까?
구원받은 성도라고 하면서도 죽을 죄인이 천국의 상속자로 거듭남을 경험했다는 성도라고 하면서도 아직까지도 버리지 않고 있는 우리의 옛 습관, 수많은 죄의 습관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로마 시대의 초대교회 교인들, 그리고 오늘의 우리들, 핍박받는 것은 다 동일합니다. 그러나 로마 시대의 초대교인들은 로마 시민들로부터, 핍박하는 로마 시민들로부터 존경을 받았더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멸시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왜 그래야 될까요? 우리 때문 아닙니까? 아직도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오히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못한 경우들을 우리 사회가 분명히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라고 하면서 소금과 빛이 되지도 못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라고 우기는 무례함은 어디서 나왔는 것일까요? 모두가 납득하지 못하는 교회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교회에 나오라고 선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를 위시한 많은 교회들이 이 주간을 비대면 온라인 예배로 드리게 된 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선교의 대상으로 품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 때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며칠 전에 제 차 엔진오일을 교환하러 자동차 공업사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 공업사의 대표가 어느 모교회 장로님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대구영락교회 목사인지를 알고 저도 그 장로님을 잘 알고, 그래서 장로님께 우리 교회는 당회를 거쳐서 이 주간 온라인 예배 드리기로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나누니까 우리 장로님께서 아, 우리도 빨리 모여서 결정을 해야 될 텐데 하는 이런 대화 속에서 제 차 엔진오일을 갈고 있던 그 직원이 저에게 말을 겁니다. 목사님, 참 잘하셨습니다. 저는 교회는 다니지 않는데 교회 때문에 참 걱정이 많습니다 하더라고요. 예수가 인간 세상의 희망이듯이 분명 교회는 우리 사회의 위로가 되어야 하는데 지금은 사회가 교회를 걱정한다고 하니 이 일을 어찌해야 하는 겁니까? 이때는 교회들도 성도들도 사회 구성원 중에 하나가 되어야 되고요. 마스크 잘 착용하고 손소독 잘하고 사회적 물리적으로 거리 띄우기 잘하고 이 사태를 극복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가 힘을 합쳐서 전쟁을 치르는 게 마땅한데 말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알게 모르게 느슨해져 버린 우리의 방역 습관 다시 한번 철저히 점검하고 실천해서 정말 사회의 모범이 되고 꼭 이것 극복해야 할 것입니다. 언젠가 이 일이 다 지나갈 터인데, 여러분, 파도가 쫙 왔다가 빠져나갈 때는 파도가 왔다가 간 흔적을 남깁니다. 찌꺼기를 남기는 거예요. 코로나십구 사태, 이 일도 다 지나갈 텐데 이 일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우리 사회에서 특별히 교회에 남겨질 미래는 무엇일까? 지금 교회들이 사회의 희망이 되어주지 않는다면, 지금 교회들이 사회의 위로로서 다시 서지 않는다면 우리 교회의 미래의 선교의 미래는 꽉 닫힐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가 사회의 희망이 되어준다면, 정말 사회의 큰 위로가 되어준다면 교회의 선교의 문은 오히려 활짝 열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고 너무 교만해진 교회의 모습에서는 어쩌면 이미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십자가의 좁은 길 위에 있는 교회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어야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우리의 편이시고요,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우리의 도움이시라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고 담대하게 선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